Check.
안녕하세요. 한식고고입니다. 혹시 차돌박이 된장찌개 좋아하세요? 저희 가족들은 이걸 엄청 좋아해서 요즘 굉장히 자주 해먹고 있는데요. 재료를 간단히 볼까요? 맨 먼저 다시팩이에요. 다시마하고 멸치, 또 표고버섯 말린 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 시중에서 파는 겁니다. 한 팩 넣고 이제 육수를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냉동 차돌박이고요. 된장, 대파, 무, 애호박, 양파 반 개, 표고버섯 한 개, 부추 한 줌. 나중에 두부하고 청양고추 좀 넣을 거예요. 야채는 집에 있는 거 활용하시면 좋고요. 이제 국물을 먼저 내볼게요. 냄비에 적당량의 물과 다시팩 하나를 넣고 30분 동안 팔팔 끓여줄 거예요. 이렇게 육수를 끓일 때는 비린내가 날아가도록 이렇게 뚜껑을 열고 끓여주세요. 재료들은 미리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 두시고요. 이제 육수를 볼까요? 팔팔 끓고 있는데 충분히 맛이 우러났어요. 제가 맛을 봤거든요. 이제 꺼내고 육수만 냄비에 따로 이렇게 담습니다. 시원한 맛 우러나라고 맨 먼저 무를 넣습니다. 잘 안 익는 순서대로 넣을 거예요. 무가 한 소끔 끓어오르면 이제 나머지 야채들을 넣을 건데요. 양파, 애호박, 표고버섯을 이제 넣어줬어요. 영상이 빠졌습니다. 다시 한 소끔 끓여줄게요. 또 한 소끔 끓어오르면 대파 중에 일부분을 넣어줄 거예요. 국물 또 우러나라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한 테이블스푼 반, 조금 이렇게 빨개야 또 맛있어요. 얼큰하고 칼칼한 맛도 나고요. 이제 이게 또 한 소끔 끓어오르면 차돌박이를 넣어줄게요. 많이 넣으셔도 좋아요. 차돌박이 넣고 이제 야채가 충분히 고기하고 이제 익잖아요. 그렇게 익은 다음에 저는 된장은 맨 나중에 넣어줍니다. 그래야지 야채물이 충분히 잘 우러나요. 끓어오를 때 마늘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어줬고요. 마늘은 넣고 지금 된장 2스푼을 넣었어요. 숟가락으로 2개. 간을 맛을 보시면서 된장은 적당히 어느 정도 간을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두부를 좀 넣어야겠다. 두부. 집에 두부가 있어서 두부 좀 넣고요. 부추 좀 넣고요. 마지막 대파 좀 넣고, 이제 청양고추 있으면 저 냉동 청양고추를 넣을게요.
청양고추 다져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이렇게 필요할 때 쓰면 아주 좋습니다. 차돌박이의 느끼한 맛도 좀 잡아주고요. 꼭 강추합니다. 청양고추. 맛을 보니까 간은 맞는데 된장찌개에 그 독특한 텁텁함이 있거든요. 요걸 잡아줄 비법이 있어요. 이거는 바로 천일염을 조금 넣는 거예요. 소금을 조금 넣으면 그 텁텁한 맛이 없어지고 된장 맛도 훨씬 살고 아주 개운한 맛이 나요. 꼭 한번 넣어보세요. 깔끔하게 맛있어요. 된장 맛이 훨씬 깔끔해지고 확 살아납니다. 이렇게 완성이에요. 이렇게 육수를 내서 된장찌개를 끓이면 그냥도 맛있는데 여기다 차돌박이를 넣으면 그 감칠맛, 또 꿉뚜름한 맛, 구수한 맛이 엄청 조화가 좋아요. 꼭 한번 차돌박이 맛있는 거 사다가 차돌박이 된장찌개 끓여보세요. 마지막에 소금 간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